안녕하세요, 뽀따TV입니다. JYT. 여기는 코엑스입니다. 제가 코엑스에 왜 왔느냐, 이제 대세는 친환경이죠. 환경적으로 굉장히 이제 내연기관보다는 전기차나 수소차, 친환경적인 차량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자동차 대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친환경 쪽으로 굉장히 개발을 많이 하려고 하죠. 오늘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 거는 전기차 엑스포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친환경 엑스포. 그러니까 여기를 왜 왔느냐, 그냥 뭐 다 구경하려고 온 거지 뭐. <laughs> 자, 일단 행사장의 전반적인 내부분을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하나하나씩 해드릴게요. 자, 가시죠. 지금 보고 계신 게 오토바이예요. 여러분들 이륜차 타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요즘에 이제 대세는 오토바이도 전기 시대입니다. 여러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이 친환경적인 전기 오토바이를 구매를 많이 하신다고 해요. 왜냐? 유류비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차량과도 마찬가지로 주행하는 거리가 조금 짧은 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자동차는 충전을 계속 해야 되겠지만 오토바이는 충전기, 배터리만 계속 교환을 하면서 가는 방식으로 지금 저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른 데도 가보실까요? 아니, PD님이 날 찍어주셔야 되는데 계속 모델만 찍고 있어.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모델분들도 이렇게 열심히 고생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른 데 먼저 가 계세요. 저 잠깐만 구경 좀 하다가. <laughs> 여기는 이제 대형 메이커 자동차 회사 기아 자동차입니다. 기아 자동차에서 얼마 전에 공개가 된 이제 EV6 eGMP를 사용한 전기차인데, 기아 자동차에서 EV6를 두 대를 지금 두 대에서 세 대, 예, 세 대를 지금 전시하고 있어요. 일반 모델과 GT라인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관심이 많으세요. 외관상 모델을 보시면 제가 나중에 따로 신차를 받아가지고 리뷰를 하겠지만은, 아이, 아이오닉이랑 똑같아. <laughs> 여기는 바로 현대자동차 부스입니다. 현대자동차 부스에서도 친환경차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현대에서 내세울 만한 차량들은 친환경 차량은 바로 이제 아이오닉과 넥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아이오닉 앞에 와 있습니다. 네, 아이오닉 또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laughs> 아이오닉은 뭐라고요? 아이오닉 오너스 클럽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일단 색깔이 굉장히 이쁘죠? 예, 제가 계약한 색깔이에요. <laughs> 다음 주에 나옵니다. 이 전기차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바로 충전기, 급속 충전기, 완속 충전기 여러 가지가 있죠. 충전기도 한번 찍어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이렇게 지금 자가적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그러니까 집에서도 충전기를 설치를 하고 행복주민센터라든가 여러 공공시설에서 충전기를 설치를 많이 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드가 꼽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카드를 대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통카드가 같이 되는 그런 카드를 많이 쓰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네, 거의 이제 완속 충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충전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100% 완충을 할 때 시간이 조금은 오래 걸립니다. 시간이 조금은 오래 걸려서 그게 좀 단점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초고속 충전이라고 그래가지고 하이차저라고 새로 나온 게 있죠. 근데 초고속 충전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조금은 오래 걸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충전기가 아무래도 전기차도 발전이 되면 이제 충전기도 빨리 발전이 좀 빨리빨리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죠. 그러다 이렇게 전시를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충전기가 굉장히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뭐 DC 콤보, 예, 뭐 되게 많은데 중요한 건 정작 테슬라가 안 보일까? <laughs> 테슬라가 안 보이는데? 자, 다른 데 한번 가보실까요? 자, 요즘 아무래도 전기의 시대다 보니까 이제 자전거도 전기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타는 킥보드 또한 마찬가지로 전기죠. 환경을 생각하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발전적인 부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는 모든 게 친환경적으로 다 전기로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자전거는 페달을 굴려서 가잖아요. 근데 이 전기 자전거가 장점이 뭐냐면 페달을 굴리고 싶을 때는 내가 페달을 굴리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처럼 갈 때는 자동으로 좀 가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다른 데 한번 가보도록 하실까요? 테슬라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laughs> 근데 테슬라가 있네. 오렌지 커스텀이라고 요 두 대가 전시가 되어 있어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이제 개인적인 차량이에요. 오렌지 커스텀이 어디냐면은 자동차 오디오샵이에요. 오디오샵인데 이제 제가 또 관리하는 이제 BMW 협력업체이기도 하고, 테슬라가 이렇게 두 대가 전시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네덜란드 오토바이 같아요. 카버? 카버라고 하나? 예, 절대 쓰러지지 않는 오토바이예요. 예, 절대 쓰러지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원래 보통 오토바이가 바퀴가 하나잖아요. 근데 얘는 두 개예요. 양쪽 좌우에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앞에는 한 개만 있고, 그것도 이제 전기로, 예, 가는, 예, 그런 오토바이인데 절대 쓰러지지 않는 오토바이. 예, 자, 다른 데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는 바로 좀 중험하게 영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택시로 유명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게 전기차입니다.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거는 이제 장애인도 탑승할 수 있게 휠체어를 저렇게 지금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제는 택시도 전기차 시대. 근데 이게 국내에 왜 전시가 되어 있냐? 이런 차들이 이제는 국내에서도 공도에서 볼 수 있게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국내 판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미정인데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개 비쌀 것 같아요. <laughs> 엄청나게 비쌀 것 같아요. 정부 보조금 받아도 비싸 이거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굉장히 요즘에 전기차 중에서 굉장히 핫한 차죠. 포르쉐 타이칸입니다. 없어서 못 판다고 해요. 예, 근데 이 차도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요. 왜 전시가 되어 있느냐? 포르쉐 부스가 아니라요, 포르쉐 타이칸을 하이차저, 초고속 충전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그 충전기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 하이차저가 제가 몇 번 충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도착 10분 전에는 배터리에 열을 좀 식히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고속보다는 저속으로 좀 냉간시, 그러니까 조금 열을 좀 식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충전기를 꼽으시게 되면은 충전 속도도 그렇고 굉장히 잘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전기차 박람회라기 하기보다는 전기차에 대한 관련되어 있는 부품, 그 다음에 충전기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는 루트라고 해요. 전기차 엑스포 관련 이런 행사를 제가 한번 처음으로 와봤어요. 처음 와봤는데 볼거리가 굉장히 많다. 신선한 것도 많고, 왜냐면은 아, 이런 게 전기차가 있구나, 이런 게 전기 오토바이가 있구나 라는 걸 전혀 몰랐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알 수가 있어서 좀 좋았던 시간인 것 같고요. 자, 일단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 모델 빨리 또 보러 가야 되니까 <laughs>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돌아가세요.